카청욱을 외칠 수 있을까? 진짜 정상화에 들어간 쿠모탑 라이브 요약. 첫 번째, 구월 신규 쿠키 확정. 뉴진스님 쿠키 아니고 제냐타마 쿠키 아니다. 알사탕맛 쿠키라고 하며 땅속성 스트라이커라고 한다. 일러스트와 함께 짧은 영상이 공개되었는데 구월 사일 출시 확정. 알사탕 외 다른 신규 쿠키는 구월 기준으로 출시 계획이 더 없다고 하는데 신규 쿠키 픽업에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많다는 유저 여론을 의식한 것 같다. 비어있는 주에는 예전에 픽업했던 쿠키 복각 위주로 돌아갈 것 같으며 락스타 픽업 또한 구월 예정. 그리고 레전더리 쿠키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 올해 안에는 출시할 계획이 없다고 한다. 두 번째, 챔피언스 레이드 개선. 매칭 시스템이 개선되며 빠른 매칭 속도와 함께 정교한 매칭이 가능하도록 개선 중이라고 언급. 속성별 랭킹은 확정은 아니지만 여러 번 강조하여 언급한 만큼 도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. 현재 룰을 잡고 있는 단계라고 하며 제대로만 자리 잡히면 많은 유저들에게 좋은 소식일 듯. 참고로 챔레 밸런스 붕괴 등 지난 패치에 분노하여 장비를 다 갈갈하고 접은 유저에게는 복귀할 경우 문의하면 일 회 한하여 갈았던 장비를 복구해준다고 한다. 다음 주 챔피언스 레이드는 고트엠 그대로 가는데 패턴 변화는 확실하게 도입. 이 주 간격으로 신규 보스를 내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일정 기간은 패턴 변화 위주로 챔피언스 레이드를 운영할 것으로 보인다. 그리고 이번 주 챔레가 깜짝 오픈되었으며 일 주 동안 진행. 제이의 블랙베리 사태를 막기 위해 쿠키 출시 주기와 챔레 주기를 맞추기 위함이라고 하며 이후 시즌부터는 다시 이 주 간격으로 복귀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결과적으로 짧은 기간에 이 주 챔레 보상 얻을 수 있는 기회니 유저 입장에서는 큰 혜택인 듯. 세 번째, 유저 혜택 개선. 구월 사일 업데이트 때 제작소 개선 예정, 유엑스 유아이 개선 및 남아도는 일반 장비 조각을 상급으로 제작할 수 있게 개선된다고 한다. 패스 누적 구매 보상이 추가되며 마일리지 상품 추가 고려 및 영혼석 수급 획득처 늘리는 것도 고려 중. 경험치 포션 가치 또한 개선하고 이벤트들도 기존보다 보상을 많이 주도록 좀 더 개선한다고 한다. 전반적으로 맵다고 평가받는 비엠을 완화하겠다고 하며 신규 쿠키의 명함과 오성의 성능 격차도 완화하겠다고 선언. 네 번째, 신규 콘텐츠 관련 언급. 길드 콘텐츠가 개발 중인데 현재 방향성 고민 단계에 있으며 콘텐츠가 나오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인다. 쿠킹덤 토벌전처럼 언제든지 혼자 들어가서 내가 시간 날 때 기여하는 방향, 길드원들끼리만 갈 수 있는 레이드 콘텐츠 방향 두 가지 중 하나를 고민하고 있다고 하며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길드 상점도 오픈 예정인데 신규 콘텐츠 오픈과 시기를 맞출 듯. 참고로 피브이피는 도입 계획이 없다고 하며 무한의 미궁은 콘텐츠 개선 및 보상 추가를 검토하고 있다고 한다. 다섯 번째, 기타 내용. 신고하기의 제재 기준을 상향하며 휴대폰 발열도 개선을 노력해보겠다고 한다. 그 외 추가적인 내용은 공식 유튜브 라이브, 다시 보기 영상 참고하는 것을 추천. 이번 라이브에 대한 내 개인적인 생각은 유저들의 의견을 수용하려는 게임사의 고민 흔적이 보였고 진지하게 피드백을 수용하려는 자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지난주 라이브보다는 유저 반응이 괜찮을 것으로 예측하며 개인마다 호불호가 좀 갈리고 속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도 게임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. 라이브 끝나고 크리스탈 쿠폰이 지급되었으니 고정 댓글 참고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